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캐나다 목장 목원 이소연입니다. 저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수원 한길교회에서 열린 제팔백팔십팔 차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세미나를 참여하게 된 계기는 사실 저의 의지보다는 목자님과 사모님의 권유였습니다. 일단 이야기가 나왔을 때 다들 열심히 찾아보다가 그 후로 이야기를 하지 않기에 자연스럽게 잊혀진 것 같아서 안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셨던 건 신청기간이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신청기간이 다가오자 다시 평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때 이제 일을 쉬고 있는 지금이 아니면 언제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강의를 들을 생각을 하면 가지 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어느새 저는 토요일 아침에 평세를 신청하고 있었습니다. 평세를 가는 날이 다가왔고 수원 한길교회에 도착하니 다들 밝은 미소로 반겨주셨습니다. 평신도 세미나에서 보고 느낀 것이 많지만 그중 제 마음 깊이 남은 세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교회의 방문입니다. 도착해서 평세에 참석한 교회 목록을 보는데 일본 교회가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오, 해외에서도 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일본에서 교회를 본 기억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교회가 매우 적은 지역에서 가정교회를 하고 있다는 점이 신기하기도 했는데 참석하신 한 목자님의 나이가 팔십이 세라는 것도 매우 놀라웠고 남편분은 구십이 세까지 목자로 섬기시다가 돌아가셨다고 전해주셔서 더 놀라기도 했습니다. 언어가 다른 이 한국까지 세미나에 오셔서 가정교회에 대해 배우시려는 열정이 멋졌습니다. 또한 한길교회의 섬김에도 놀랐습니다. 가정을 제공해주신 목자 목녀님은 일본인들은 욕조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알고 욕조를 구입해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 찬양 시간에는 찬양 가사에 일본어도 함께 표시가 되고 한글 표기도 되어 다 함께 일본어로 찬양을 부르는 시간도 주셨습니다. 일본어로 다 함께 부를 때 하나가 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목장 탐방입니다. 낯선 사람들과 목장을, 목장 모임을 한다는 것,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목장 모임을 본다는 것이 매우 설레기도 하고 낯설기도 했습니다. 함께 저녁을 먹고 찬양을 부른 후 삶 나눔을 듣는데 새로운 사람들의 새로운 삶을 들으니 매우 신기했습니다. 항상 같은 사람들의 비슷한 일상을 들었는데 새로운 사람의 삶 나눔을 들으니 브이아이피에 대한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목장 모임을 지켜봤을 때 저희 목장도 매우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이번 저희 교회에 진행되는 평세에 청년 천사가 오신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목자 목녀님들의 간증과 강의 시간입니다. 강의를 하기 전 목자 목녀님들의 간증이 있었습니다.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목자님들의 경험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목자님들의 간증을 들으며 정말 섬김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며 모든 목자 목녀님들이 존경스러웠습니다. 강의 시간은 사실 처음엔 매우 두려웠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강의를 어떻게 듣지 하는 걱정이 매우 앞섰습니다. 강의를 들으며 언제 끝나나 하고 있던 순간 그룹별로 나뉘어 나눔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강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시간이 남았을 경우에는 그냥 본인 이야기를 하기도 하셨습니다. 다른 교회의 이야기들, 한 성도님의 교회를 나오게 된 계기와 간증 등을 들을 수 있어서 매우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평신도 세미나 강의에서 제게 제일 와닿은 내용은 브이아이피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희 목장은 오랜 시간 동안 브이아이피가 없이 저희끼리 시간을 보내오는 것이 익숙했습니다. 브이아이피가 생긴 적도 있었지만 교회에 나오는 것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강의의 내용 중 목장은 다음과 같은 사이클을 지난다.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 허물이 발견되는 단계, 인간적으로 가까워지는 단계, 영적인 문제를 나누는 단계, 분가의 단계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중 저희 목장은 인간적으로 가까워지는 단계에 머물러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목장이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했었지만 그래도 아직은 부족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우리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브이아이피를 주지 않으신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저희 목장이 한 걸음 더 성장하여 브이아이피를 섬길 수 있는 목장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평세를 가는 동안 응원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신 예일교회 성도님들, 목사님, 사모님, 캐나다 목장 식구들 감사드립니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